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하도 조회수도 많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구독자도 많이 생기시고 해갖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특급 노하우를 제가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만 보세요. 다른 사람 절대 보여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만 알고 계셔야지 전부 다 잘 치면 안 되니까요. 예. 자, 오늘 제가 전하고 싶은 얘기는 사교의 불변의 원칙이에요. 이 내용을 어기시면 아무리 춤 잘 친다는 사람도 춤을 잘 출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제가 하는 내용을 잘 설명 들으면 이제 영상도 보여요. 아, 이 사람이 춤을 잘 치는 사람이구나, 못 치는 사람이구나. 맨 처음에는 아무도 모르죠. 그냥 뭐 화려한 동작에 막 이런 것만 끼면 아, 저 사람 잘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제가 노하우 공개할 테니까요. 그거 보시면서 어떤 분이 진짜 춤 잘 치시는 분인지 여러분이 직접 구분할 수 있게끔 오늘 제가 꼭 확신을 드리겠습니다. 자, 1번. 자, 노하우. 원칙 1. 사교 댄스는 항상 도는 사람 손이 밑에가 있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자, 손 한번 보세요. 지금 이것도 여성이 도는 거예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도는 여성이 손이 지금 어디 있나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제 여성이 앞에서 돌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자, 도는 사람 손이 어디 있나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번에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제 손 어디 있나 잘 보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이걸 잘 보셔야 돼. 이거 어기는 사람 절대 춤 안 돼요. 자, 그러면 잘못된 춤 한번 보여줄게요. 셋, 넷, 다섯, 여섯. 남자가 돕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하니까 남자가 돌면서 손을 들어버리니까 여자가 돌라고 하는 그런 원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원칙 1, 도는 사람 손이 밑에가 있다. 요거 여러분 잊지 마시고 꼭 보셔야 됩니다. 원칙 2, 벌리는 발이 없다. 자, 보세요. 제가 아까 저번에 영상 찍은 거에 어깨 찍고 백스핀이 있는데요. 자, 발 한번 볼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예? 그 다음에 초급 1번 포지션 잘못 잡으니까 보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때요? 벌리는 발 보기 좋습니까? 절대 벌리는 발은 없어요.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제 발 한번 보세요. 시작. 가서 모으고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모아져야 발이 이쁘지 벌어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X거리 마무리할 때도 발 한번 보세요. 자, 오시고 자, 지금부터 제 발 한번 보십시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돼야 된다 이겁니다. 근데 어때요? 전부 다들 보면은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발을 여러분이 보시면서 발이 지금 내가 모으고 있나, 그 다음에 안 모으고 있나, 이걸 영상을 보면은 그분의 실력도 알 수 있고, 여러분들도 절대로 벌린 발로 춤추시면 안 됩니다. 요게 제 두 번째 불변의 원칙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뭐냐면요, 춤만 추고 나면 여성이 이 어깨가 아파 죽으려고 그래요. 그거 왜 그런지 이런 사람 때문에 그럽니다. 자, 지금 시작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끝나면 어떻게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끝도 여기 있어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끝이에요. 그런데 왜 여성이 어깨가 아플까요? 보세요. 자, 시작. 셋, 넷, 계속 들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들고 춤을 춘단 말이에요. 그럼 여성이 어깨를 계속 들고 있으니까 저한테 와서 그래요. 아니 왜 춤만 추고 나면 어깨가 아파요? 그런데 바로 이런 원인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반대로 계속 이러고 춤추고 있어봐요. 어깨가 아프죠. 그러니까 항상 여성이 한 동작이 끝나면 센터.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센터. 셋, 넷, 다섯, 여섯, 센터. 요걸 항상 만들어 주셔야지 여성이 어깨가 안 아프고 재밌게 춤을 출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번째, 진정한 고수는 여자하고 가까이 있다. 포지션 설명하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여성이 엄청 크게 갈 거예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저 어디 있어요? 여성하고 붙어 있죠? 자, 항상 옆에 있어요. 이 자리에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앞에 있을 때는 항상 앞으로 나가는 요게 포지션이에요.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근데 어때요? 자, 대부분이 10명 중에 8명 건너가요. 요렇게 다섯, 여섯, 하나, 둘 해버려요. 그러면 여성하고 어떻게 돼요? 팔 길이가 멀어져요. 그럼 여성 돌아갈 때 이 발이 아까 조금 아까 설명한 거 있죠? 발 벌어지기 없다. 그러면서 이렇게 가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포지션입니다. 내가 여성의 어깨를 찍고 넘어갈 때는 항상 여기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시작. 어깨 찍고 그 다음에 넘어오고 여기. 그 다음에 기초 1번 할 땐 여기. 근데 어깨 찍고 넘어갈 땐 좀 더 가까이. 그 다음에 상대편 앞에 있을 때는 항상 앞으로 나는 위치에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어깨걸이 한번 해볼까요? 팔을 안 당길 수가 없어요. 머니까 정신적으로 이렇게 당겨버린다. 그럼 여자는 끌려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하다. 다음, 무릎이나 허리 구부리는 사람은 어떠한 경우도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자, 허리 구부리는 사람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거 안 돼요. 예. 사교 댄스 왜 치는 겁니까? 몸 똑바로 세우고, 예, 이렇게 딱 자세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무릎 구부린 사람 맞죠? 셋, 넷, 다섯, 무도장 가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구부려서 치면 안 돼요. 항상 펴서 치셔야 돼요. 스트레칭을 하셔야 되니까. 다음 마지막으로 사교 댄스는 여성들이 느낄 때 여러분이 성실한 사람인 걸 보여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시선은 기교하는 곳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오해하면 어떤 분들이 아, 왜 나더러 고개 숙이고 춤추냐고. 고개 숙이고 춤춘 적 없습니다. 예, 기교하는 데를 봐서 그래요. 이럴 때 고개가 숙여지겠죠. 자, 팔 보고, 그 다음에 팔 보고 또 팔 봐야 돼요. 요때 이제 고개가 숙여져요. 이거는 내가 기교하는 부분을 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기교하는 부분을 안 보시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여자 허리가 꺾여요. 자, 지금 여성 여기 있어요. 자, 안 봐. 저기 딴 여자 이렇게 쳐다보면 어때요? 여자 허리가 꺾여서 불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기교하는 부분을 보셔야 돼요. 여기서 머리를 보셔야 됩니다. 그 여자 허리 편안하게 걸어가잖아요. 꼿꼿하게. 그쵸? 그 다음에 어깨걸이 같은 거 하더라도 어깨 보시고, 그 다음에 머리 보고, 또 머리 보고, 이렇게 춤을 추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 베리에이션 같은 걸 하더라도 보세요. 뭐 어려운 베리에이션을 한다고 치더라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기서 여자 머리 보고, 그 다음에 여자 봐요 이렇게. 그 다음에 돌아서 또 여자 보고, 봤죠? 그 다음에 어디 봐야 돼요? 제가 여기를 여성을 옆으로 밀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봐야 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그런데 간혹 가다가 고의 아니게 여성 보기 쑥스럽거나 그런다고 먼데 보고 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분들 많아요. 그러면은 여성 김새입니다. 또 반대로 너무 또 다정스러워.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것도 너무 이상해. 그러니까 제발 여성이 볼 때 춤을 추면은 아, 이분은 진짜 성실한 사람이구나, 가식적인 사람이 아니구나 할 때는 여러분이 항상 기교하는 데를 보시면 그 여자분이 여러분 실력 좀 부족해서 손에 힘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음악 못 맞출 수도 있어요. 한 번씩 놓칠 때도 있어요. 그러더라도 여성은 기분 좋아. 상대성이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이런 걸 무시하고 저 바깥을 이렇게 일부러 보면 꼭 딴 여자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성이 기분 나쁜 경우 있고, 그 다음에 너무 또 여자한테 친절하다고 해서 얼굴 계속 쳐다보면 여성이 또 느끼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잘 한번 검토해 보시고 내가 춤에서 이런 부분이 있나 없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춤 지금보다 10배 이상 좋아집니다. 스텝 많은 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스텝 많은 게 뭐가 중요해요? 요 원칙만 잘 지키시면은 여러분 춤 지금보다 5배 이상 늘어나니까요. 요거 항상 메모해서 춤추기 전에 묻어 담가서 한 번씩 읽어보세요. 그리고서 춤추면 여러분 실력 최고로 좋아집니다. 어떻게 만족하셨습니까? 예, 고맙습니다.